개념 1번입니다. 두 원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두 원 O하고 O'이 있어요. 그런데 반지름이 각각 R하고 R' 그렇게 나왔어요. 여기서 반지름 R이 R'보다 크대요. 이럴 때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를 D라고 놨어요. 그럴 때 두 원은 어떠한 위치 관계에 있는지 알아봅시다. 첫 번째, 한 원이 다른 원의 외부에 있을 때예요. 그럴 때는 그림처럼 중심 사이 거리 D가 반지름 두 개의 합보다 크겠죠? 그래서 D는 크다, R 더하기 R'보다. 그런 식이 하나 나와요. 두 원이 외접할 경우도 있는데, 두 원이 외접할 경우는 반지름의 합이 중심 사이 거리랑 같겠죠? 그래서 D는 R 더하기 R' 그런 식이 나와요. 그리고 두 원이 만날 때는 어떻게 될까요? 두 원이 만날 때는 먼저 두 원이 내접할 때부터 볼게요. 두 원이 내접하려면은 반지름의 차, 다시 말해서 R-R'은 중심 사이 거리 D가 되죠? 그런 식이 나오네요. 두 점에서 만나려면 외접한 것보다는 중심 사이 거리 D가 작아야 되고 내접한 것보다는 중심 사이 거리 D가 커야겠죠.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날 때는 R-R'보다 중심 사이 거리 D가 크고 또 R 더하기 R'보단 작다. 그런 식이 나와요. 이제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그림처럼 반지름의 차가 R-R'이 중심 사이 거리 D보다 크다. 그런 식이 나와요. 만약에 두 원이 중심을 같이 쓰는, 다시 말해서 중심이 일치하는 동심원이면 중심 사이 거리 D는 0 나오죠. 요 6개의 그림을 그리면서 잘 이해하세요. 개념 2번입니다. 두 원의 중심선과 공통현에 관해서 공부할게요. 먼저 그림 보세요. 두 원이 있죠. 각각의 중심을 O, O' 그렇게 놨어요. 그리고 두 원은 각각 점 A와 점 B에서 만나요. 먼저 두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봤을 때 그 직선을 뭐라 부르냐면 중심선 그렇게 불러요. 기호로는 O, O' 위에 양쪽 화살표를 살짝 얹어주면 되죠.
두 번째로 두 원이 점 A와 점 B에서 만났죠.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두 점을 연결한 선분 AB를 뭐라 부르냐면 공통현, 그렇게 불러요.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날 때 공통현은 중심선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수직 2등분 된다. 그걸 알 수 있어요. 요걸 수학적인 기호로 선분 AB하고 선분 OO'는 직교한다. 그걸 하나 쓸 수 있고, 공통현과 중심선이 만나는 교점을 M이라고 놨을 때 선분 AM 길이하고 선분 BM 길이는 같다. 그렇게 쓸 수 있다. 그런 얘기예요. 개념 3번입니다. 공통접선에 관해서 공부할게요. 공통접선이 뭐냐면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을 공통접선, 그렇게 얘기해요. 그림 보세요. 두 원이 먼저 있죠. 두 원 위에 파란색 접선 하나 왔어요. 그 파란색 접선 한 개에 대해서 원은 두 놈 다 아래쪽에 있죠. 공통 접선에 대해서 두 원이 같은 쪽에 있어요. 요런 접선을 우리가 공통 외접선 그렇게 불러요. 이제 초록색 접선 하나 왔어요. 초록색 접선에 대해서는 원이 하나는 직선의 아래쪽에, 하나는 위쪽에, 두 원이 공통 접선에 대해서 반대쪽에 있죠. 요런 접선은 공통 내접선 그렇게 불러요. 이제 두 원의 위치 관계에 따라서 공통 접선은 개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따져봅시다. 먼저 첫 번째 그림 보세요. 다른 원이 외부에 원이 있을 경우에요. 그림처럼 파란색 공통 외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어요. 그리고 공통 내접선은 초록색으로 두 개 그릴 수 있죠. 만약에 두 원이 외접할 경우에요. 외접하면은 파란색 공통 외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고 초록색으로 공통 내접선을 한 개 그릴 수 있네요. 이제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요. 그럴 때는 초록색으로 공통 외접선이 두 개 그려질 수 있어요. 공통 내접선은 빵개 그렇게 나오네요.
두 원이 내접하는 경우에요. 내접하면은 공통 내접선은 0개 그렇게 나오고 공통 외접선만 그림처럼 1개가 나와요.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있을 경우는 공통접선은 빵개 그렇게 나와요. 그리고 동심원도 다른 원이 내부에 한 원이 존재하는 거므로 공통접선은 없다 또는 빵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개념 4번입니다. 공통접선의 길이에 대해서 공부할게요. 그림처럼 원에 접선이 하나 생겼어요. 그럴 때 접점이 두 개가 생기죠. 이럴 때 이 접점 사이의 거리를 공통접선의 길이 그렇게 불러요. 이제 실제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두 원 O하고 O'를 잡았어요. 이때 두 원의 반지름을 각각 R하고 R' 그렇게 놓고 중심 거리를 D라고 놨을 때 첫 번째 공통 외접선의 길이 L1을 구할게요. 그림처럼 L1은 반지름 R과 R'과 직교하죠. 이제 L1을 원 O' 그쪽으로 평행이동시켰어요. 그러면은 그림처럼 파란색 직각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져요. 이때 한 변은 R-R이 되죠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제곱, D의 제곱은 L1의 제곱 더하기 R-R의 제곱 그런 식이 만들어지네요. L1의 제곱은 D제곱 마이너스 R-R의 제곱 그런 식이 나오죠. 그래서 L1 공통 외접원 길이인 L1은 루트에 D제곱 마이너스 R-R의 제곱 그렇게 나와요. 이제 외접선 모습은 다 지워버리고 내접선 하나만 딱 걷어요. 공통 내접선의 길이 L2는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봅시다. 그림처럼 L2를 작은 원, 다시 말해서 O'1 반지름 R'을 연장시킨 다음에 공통 내접선 L2를 평행 이동시켰어요. 그랬더니만 파란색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죠. 이때 만들어진 한 변은 R 더하기 R'이 되죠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제곱인 D제곱은 L2의 제곱 더하기 R 더하기 R'의 제곱 그런 식이 만들어지네요. 그래서 L2의 제곱은 D제곱 마이너스 R 더하기 R'의 제곱 그런 식이 나와요. 그래서 공통 내접선 길이인 L2는 루트에 D제곱 마이너스 R 더하기 R'의 제곱 그런 식이 만들어져요. 그런데 공통 외접선 길이와 공통 내접선 길이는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. 먼저 L1의 제곱에서 L2의 제곱을 빼줄게요. 빼줬더니만 4배의 R 곱하기 R' 그런 식이 나오죠? 요놈은 항상 0보다 커요. 그 말은 공통 외접선의 길이의 제곱인 L1의 제곱이 공통 내접선 길이의 제곱인 L2의 제곱보다 크다는 얘기예요. 그 말은 L1이 L2보다 항상 크다는 얘기죠. 결국 공통 외접선은 공통 내접선보다 항상 크다는 사실까지 알 수 있습니다.